좋아요. 어떻게 더 자동화된 방식으로 강철을 얻을 수 있을까요? 알겠죠? 전에 좀 더 복잡한 방법으로 강철 얻는 법을 보여드렸죠. 이번엔 더 체계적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. 정교한 방법으로 해볼까요? 그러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철, 석탄, 연료가 필요해요. 알겠죠? 석탄 블록이나 일반 석탄이면 돼요. 이제 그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야금주입기를 사용하는 거예요. 여기 이 아이템 보이시죠? 화로 두 개로 이렇게 조합해요. 야금주입기 하나 더 만들고요. 마지막으로 결과물을 굽습니다. 자, 석탄을 더 가져와 볼까요? 석탄 블록이에요. 아, 보세요. 이미 나오고 있네요. 보시다시피 석탄 블록과 철 두 개가 나와요. 이게 녹으면 농축철이 됩니다. 농축철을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는 거예요. 쉽게 말해 이동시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아이템 운반용 케이블, 최고의 물류 시스템이에요. 설정기를 사용해요. 아직 설명 안 했지만 곧 보여드릴게요. 왼쪽 아래에 뭘 옮기는지 나와 있어요. 아이템으로 설정해야 해요. 저기 있네요. 아이템이라고 써 있어요. 이쪽은 당기고 저쪽은 밀어내도록 해요. 여기서 나온 아이템들이 저기서 수집될 거예요. 농축철은 소모되고 타서 가루로 변할 거예요. 이 가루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. 같은 방식으로 하면 돼요. 밀고 당기고. 이 가루가 여기로 와요. 강철 가루로요. 강철 가루는 간단해요. 에너지만 공급하면 돼요. 그 에너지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? 풍차에서요. 자, 이제 끝났어요. 모든 게 작동하고 있어요. 이렇게 이 과정이 끝나요. 더 나은 저장을 위해 상자를 넣어 볼까요? 철 상자로 하면 좋겠네요. 철이 자동으로 보충되고 그게 다예요. 정말 간단하죠?